자, 안녕하십니까. 뉴스미시장의 뉴스플러스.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? 예, 여튼 또 1월이 또 중반을 넘어가서 또 1월이 또 2023년 1월이 또 20일이 넘어가고 있네요. 예. 시간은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엊그저께 유머를 하다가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멕시코에서는 시간을 물어보는 게 좀 이상하다고 하다네요. 어떻게 물어볼까요? 지금 시간이 멕시코 <laughs> 멕시코 했는데 그게 됐다가 보니까 너무 호응이 좋아가지고 너무 그날 기분이 좋아가지고 좀 밥을 많이 먹었더니 속이 메스코 <laughs> 2편인데 이해할 수 있으려나? <laughs> 속이 메스. 아, 이게 좀 유머를 요즘 좀 너무 길게 하네. 예. 아무튼 또 그래도 우리 숙제해야죠. 예. 자, 첫 뉴스. 자신다 아던 사임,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폭탄 선언. 목요일 오전 7시 15분 RNZ의 크레이그 맥컬치 정부 편집장 노동당과 국민당 전당대회를 미리 보기 위해 모닝 리포트에서 생중계했습니다. 두 사람 우연히 이번 선거 연도 초에 네이피어에서 만났습니다. 맥컬치 노동당으로부터 어떤 종류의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선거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약속된 정책 재설정에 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. 확실히 내각 개편은 아닙니다. 그것은 나중에 올 것이라고 그는 말했다. 거의 동시에 근처에 한 무리 목사들이 모였습니다. 그들은 더 넓은 노동당 코커스 합류하기 전에 만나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큰 충격을 받을 뻔했습니다. 저신다 아던이 노동당 대표 총리직을 사퇴한다는 소식을 들은 키어런 맥아널티는 젠장이라고 답했습니다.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정말 놀랐습니다. 내각 밖의 장관인 맥얼티 아던 이 뉴스를 발표한 후 약간은 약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우리 모두 그녀의 노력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개인적으로 그녀가 개인적인 차원에서 우리를 도와준 순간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도 감사를 표하고 싶었습니다. 이건 좀 약간 좋은 말을 썼는데 엔젤 헤럴드에서는 약간 돌려 까더라고요. 예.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번 발언에 대해서 자신다 아던에게 섭섭한 박수를 보냅니다. 왜냐? 그녀가 그래도 Prime Minister에 대한 욕심은 없구나. <laughs> 그냥 내려놨구나. 이제 이게 좀 진짜 무책임한. <laughs> 그래도 내려오니까 다행인데 이제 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내려오니까 지금 근데 중국 문이나 좀 닫고 문 열지 말고 내려오지 왜 그건 다 열어놓고, 아, 나 미치겠어 진짜. 예. 하여튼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안 돼서 내려온 것 같은데 자기도 능력 느꼈겠죠 이제. 근데 저것도 용기입니다. 제가 볼 땐. 솔직히 뭐랄까 정치 쪽에 올라가면은 미친대요. 그게 사람들이. 그런 뭐랄까 이런 정계에 대한 욕심, 예, 그런 것도 미치는데 내려놨다는 건 그나마, 예, Prime Minister에 대한 총리직에 대한 욕심이 없다는 거냐. 그나마 저는 박수를 보내는데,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갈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난리 났겠죠. 노동당에서도 뭐 아까 얘기해놓으니까 뭐 완전 좀 자기네들끼리 뭐 욕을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, 예, 무책임하게 내려가는 거지. 예. 근데 능력이 안 돼서 내려온 건 뭐 저는 맞는데 좀 오래 끌긴 했어. 예. 걱정입니다. 누가 될지. 근데 저는 하여튼 박수를 보냅니다. 지금이라도 내려온 거에 대해서 다행인 것 같은데 너무 대비가 없이 내려와서 하여튼 좀 충격이고, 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 뉴스를 막 <laughs> 내보니까 누구 보라고 이런 것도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아이 뭐 내가 볼 때 우리나라 상황이 많이 틀린 것 같아. 예, 아무튼 자신다 하더니 사임했다라고 폭탄 선언했습니다. 예, 알고 계세요. 예. 자, 다음 뉴스. 곤경에 처한 주택 소유자는 월 이자 지불액이 2,000불 증감에 따라 창의적이 됩니다. 2년 전 주택 구입을 한 오클랜드 한 젊은 가족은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이자가 2배 늘어나는 것이 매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. 모기지 금리는 2021년 2.25% 낮았지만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 억제하기 위해 공식 현금리 인상함에 따라 현재 7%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로리 오셜리반은 모닝 리포트의 그와 그녀의 아내가 모기지 재정을 준비하면서 지난 몇 주 동안 스프레드시트 전문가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것은 우리가 갑자기 뭉쳐서 어딘가에 찾아야 하던 이전에 없었던 돈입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우리는 3.5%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가장 낮은 것보다 약간 높습니다. 그러나 그건 2배가 될 것입니다. 우리가 가는 기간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는 6.7% 이자율을 보고 있습니다. 그는 이자만으로 한 달에 거의 $2,000를 추가로 차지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. 예산을 짜는데 많은 창의성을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게 이 집만의 얘기일까요? 제가 항상 눈에 얘기지만 지금 한두 집이 아닙니다, 지금. 예. 이자에 대한 게 지금 굉장히 그 2,000불이면 와, 많이 됐네. 근데 2,000불, 제가 볼 땐 지금 이거는 지금 빙산의 일각 같습니다. 제가 볼 땐. 지금 올해 아마 곡소리 많이 날 거예요. 예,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자 이거 쉽게 내가 지금 누구 하나 죽어야 돼. 미국에서 바라는 거는 미국도 이자 올리면은 자기네 주식시장 다 망가지고 난리 나요. 왜 올릴까요? 예.
인플레이션 잡는다는 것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제가 낮은 뭐 저의 지식을 보면 누가 하나 죽이려는 거야 지금. 유럽이든 누구든 뭐 하나 자빠지면 구제금융 들어가서 살짝 또 등허리에 빨대 딱 꽂으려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인플레이션 잡아야 되는 것도 맞고 지금 하여튼 걱정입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남 얘기가 아니고 오히려 이럴 때는 렌트 사는 사람들은 괜찮아. 집은 뭐 이래저래 그냥 살 다 발린 뼈 갈린 집만 있으면은 진짜 머리 아플 거예요 지금. 예. 아무튼 이래저래 좀 이런 뉴스가 이제 계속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예. 뭐 뉴스 믿지 마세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런 뉴스를 믿지 말라는 게 아니라 뭐 경기 좋아진다. 이게 다 뽐푸질이야. 뽐푸질. 예, 그렇기 때문에 뉴스도 잘 봐야 됩니다. 뭐 이런 것만 믿는 것도 또 문제라고 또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항상 제가 이 경제 좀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얘기해 보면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. 맞다고. 경제는 항상 비관적으로 봐야 된다. 그래야 조금 낫지 낙관적으로 보다는 크게 한 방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아무튼 걱정입니다. 예, 다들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예. 마지막 뉴스, 심각한 인플레이션 문제, 식량 가격이 32년 만에 최고. 완전 뭐 심각하지 뭐. 진짜 심각해요. 지금 슈퍼 가서 보면은 안 오른 게 없어. 예. 자, 전문가들은 Stats NZ 연간 식품 가격이 32년 만에 최고치로 솟았다고 밝힌 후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있다는 증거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없지. 뭐 지금 한 게 없다니까. 봐, 내려오잖아. 자기가 안 되니까. 식품 가격은 12월 식품 가격은 1.1% 상승했고 1년 전보다 11.3% 증가해 1990년 4월 이후 가장 높은 증가를 보였습니다. ANZ 경제학가 핀 로빈슨은 저 데이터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. 현 단계에서 고무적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Stats NZ 조사의 결과가 예상보다 훨씬 강력하다고 말했습니다. 채소 가격이 계절적 패턴으로 인해 12월 식품 가격이 일반적으로 보합이거나 하락하는 것을 고려할 때 12월 달에 이렇게 강력한 양수를 보는 것은 데이터에 대한 매우 강력한 인쇄입니다. 좀만 더 읽어드리면 로빈슨은 확실한 심각한 인플레이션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중앙은행의 두려움을 완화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그들은 헤드라인 인플레이션이 7.5%가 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재가속화를 나타내며 식품 가격이 강세를 보였다는 것은 사실을 나타내는 것이므로 그러므로 두려움을 완화하는 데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지금 뭐 제가 있잖아요. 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지금 정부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자신다가 좀 더 욕먹기도 해서 내려온 것 같기도 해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이게 지금 뭐 슈퍼도 말만 해. 뭐 슈퍼 지금 솔직히 그 지금 뭐 파킨세이브니 뉴월드니 뭐 푸드스타프란데 하나거든요. 이것도 잡아 오히려 어떻게 호주에서 사서 배달까지 하는 게 더 싸냐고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이런 거 좀 하나 좀 이게 지금 뭐 하나 지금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. 예. 서민들만 죽어나가고 물가만 올리는 거야. 그냥 끝장내는 거야. 뭐 씨. 아유, 하여튼 뭐 말만 하면 뭐 합니까? 예, 지금 이민도 지금 빨리 열어야 되는데 열지도 않고 있고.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이게 인구가 깡패라고. 이거 진짜 문제 터집니다, 여기. 저는 정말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. 인구가 깡패. 집값 올라가는 거 즐겁고, 개뿔이 뭐 사람이 없는데 뭐 올라가면 뭐 하냐고. 살 사람도 없는데. 정말 이거 그냥 우물 안에 개구리 같은 생각이에요. 큰 의미 없습니다, 진짜로. 이거 이민 안 열면은 답 없습니다, 진짜로. 예. 아무튼 좀 이런 거 좀 잘 반영해서 좀 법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, 하여튼 걱정이 앞섭니다. 하여튼 제가 계속 걱정되는 뉴스만 드려가지고 좀 그런데, 하여튼 뭐 걱정을 하고 대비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니까 항상 또 뉴스 같은 잘 보시고 자기에 맞게 맞춰서 생활하는 것도 현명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라고 말씀드립니다. 하여튼 오늘 뉴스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시 좋은 뉴스가 나오면 항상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